손호준, 바닷가에 가면 뜬다. 특별한 흥행공식 화제. 배우 손호준이 바닷가 촬영지와 각별한 인연으로 화제다. 최근 그가 출연한 TVN 예능 커피 프렌즈는 제주도에서, JTBC 드라마 눈이 부시게는 인천에서 촬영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는 등 인기리에 종영했다. 특히 드라마 눈이 부시게에서는 뛰어난 연기력으로 대중의 호감과 찬사를 이끌어냈다. 이렇듯 바닷가 촬영지와 특별한 흥행 공식을 만든 손호준이 예능과 드라마에 이어 이번에도 바닷가와 인연을 더한 영화의 개봉을 앞두고 있다. 영화 크게 될 놈 또한 전라도 섬마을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바닷마을 풍광과 함께 감동 드라마의 짙은 감성을 예고하며 주목받고 있다. 김해숙, 손호준 주연의 영화 크게 될 놈은 헛된 기대만 품고 살아온 끝에 사형수가 된 아들과 그런 아들을 살리기 위해 생애 처음 글을 배우는 까막눈 엄니의 이야기를 담은 감동 드라마. 영화는 섬마을 출신의 투박하지만 속정 깊은 까막눈 엄니 순옥과 젊은 나이에 사형수가 된 아들 기강이 편지를 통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는 과정을 그리며 따스한 온기를 전한다. 극중 사형수가 되는 극적인 캐릭터에 도전한 손호준은 이번 작품을 통해 또 한 번 배우로서 스펙트럼을 넓히며 역대급 열연을 선보일 것이다. 믿고 보는 배우 김해숙과 손호준이 극중 애틋한 사연의 엄니와 아들로 만나 깊은 울림과 공감을 선사할 감동 드라마 크게 될 놈은 오는 4월 18일 개봉 예정이다.